지금 신년 새해입니다. 기관이나 어떤 모임의 시무식, 신년교례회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난 주간에 우리 정부 어느 기관에서 모 기관장이 시무식을 하고 그 시무식에서 복음송, 찬송을 불렀습니다. 찬송을 부르면서 왜 눈물을 흘렸는지는 모르지만 눈물까지 흘렸습니다. 그 뉴스가 지금 지난 한 주간 우리에게 뜨거운 뉴스였습니다. 왜냐? 불교계에서 우리나라는 기독교 나라도 아닌데 또 기관장이 시무식에서 어떻게 찬송을 부르느냐 이리하여 난리가 났는데 그 찬송이 어떤 찬송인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지난주 우리 교회 특별새벽성회 때 일남전도회가 부른 찬양입니다. 일남전도회 회장 계세요? 뭔 찬송 불렀어요? 예, 선한 능력으로 라는 찬송입니다. 찬송을 오늘 제가 올라오기 전에 이 찬송을 여러 곳에서 또 교회 찬양대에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부른 걸 많이 검색을 해봤는데 이 찬양을 많이 검색된 조회수가 얼마냐? 많이 은혜롭게 부른다고 생각되는 이 찬송을 부른 조회 검색을 해보니까 190만, 약 200만 한 사람이 이렇게 조회가 돼 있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이 찬송은 쉽게 소개하면 본회퍼, 정확하게 말하면 디트리히 본회퍼 본 이름입니다. 가 작사를 했고 지그프리드 피에츠라는 사람이 작곡을 했습니다. 이 찬송은 2차 세계대전 때 나치의 독재에 저항했던 본회퍼 목사, 히틀러 암살을 모의했다는 죄목을 뒤집어 씌웁니다. 이 기독교 역사에 보면 이런 죄를 잊지도 않고 상상치도 못한 죄를 기독교인들에게 뒤집어 세워가지고 투옥시키고 죽인 일들이 많습니다. 로마 도시가 한 번은 큰 불이 일어났습니다.
도시가 완전히 잿더미가 됐습니다. 그때 이 불을 누가 지폈냐? 누가 죄인이냐? 기독교인이다. 이렇게 시작해서 기독교인들이 모함 뒤집어 쓰고 죽음의 순교의 제물이 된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많습니다. 이 본회프 목사님도 2차 세계대전 때 나치 독재에 저항해서 히틀러 암살 모의를 했다. 이래가지고 투옥이 됩니다. 감옥에서 죽음을 앞두고 있을 당시 바로 이제 성탄절이 가까웁니다. 성탄절을 맞아서 사랑하는 약혼자에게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라, 일어나자, 우리는 일어난다. 이것이 본회프 목사님의 약혼녀에게 보낸 마지막 편지입니다. 가사 내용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대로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나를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한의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제가 소개하고 그냥 끝나면 좀 섭섭할 것 같아가지고 한번 반주자 준비되어 있어요? 예. 같이 한번 우리 이 찬송을 한번 하겠습니다. 선한 능력으로 우리 찬양팀 있죠? 예.
그 선하님의 고요히 감사하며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한 해를 여네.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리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주께서 밝히신 작은 촛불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누리에 비추게 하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이 고요함이 깊이 번져갈 때 저 가슴 벅찬 노래 들리네. 다시 하나가 되게 이끄소서. 당신의 빛이 빛나는 이 밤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1절부터 다시 한번 찬양하십시다.
선한 힘에 고요히 감사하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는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한 해를 여네. 지나간 허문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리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롭습니다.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주께서 밝히신 작은 촛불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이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누리에 비추게 하소서.
그 선한 힘을,
그 선한 힘을 우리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이 고요함이 깊이 번져갈 때
저 가슴 벅찬 노래 들리네. 다시 하나가 되어 이끄소서. 당신의 빛이 빛나는 이 밤, 그 선한 힘이 우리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할렐루야. 제가 목양실에서 이 복음송을 틀어놓고 들으면서 23년을 준비했습니다. 하루하루가 새롭게 되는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대하세요. 기대. 지난주에 제가 설교할 때 기대하라 그랬죠. 하나님을 기대해라. 하나님이 기적을 주실 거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홍해가 가로놓여 있잖아요.
그 홍해를 건널 수 있습니까? 누가? 누가 건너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느 날 이스라엘 백성들 그 잊어라, 잊어라, 잊어라 하신 이유가 뭔지 아세요? 기억하지 말아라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그 기적 같은 홍해를 건너는데 잊으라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그 말씀 주실 때는 그것과 비길 수 없는 또 다른 기적 주신다. 그것과 상상할 수 없는 구원의 역사를 네게 준비해놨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방금 드렸던 찬송 한 번 더 하십시다. 은혜롭지요? 가사가 나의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가사를 가지고 만들어서 기도문을 작성해 보세요. 불가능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찬송하십시다. 그 선한 힘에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사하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한 해를 여네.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아멘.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힘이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그 밝히신 작은 촛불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누리에 비추게 하소서.
온누리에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가
하루가 늘 새로워
이
고요함이 깊이 번져갈
때 저
가슴 벅찬 노래
들리네. 다시 하나가 되게 이끄소서. 당신의
빛이 빛나는 이 밤
그
선한 힘이 우리를 감싸시네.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믿음으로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한 번 더 찬송해 보십시다.
그 선한 힘에 감사하여 그
고요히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누리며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한 해를 여네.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힘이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2절
주께서 밝히신 작은 촛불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어둠을 헤치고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누리에 비추게 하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합시다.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이 고요함이,
이 고요함이 깊이 번져갈 때 저 가슴 벅찬 노래 들리네. 다시 하나가 되게 이끄소서. 당신의 빛이 빛나는 이 밤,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하루 또 하루가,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하루 또 하루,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